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 신풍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확 감소하면서 개인 쪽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누적 수급은 기관이 갖고 있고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안 좋아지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목요일날 강하게 양봉을 뽑고 나서 이제 음봉으로 확 밀렸어요. 밀렸기 때문에 여기 전저점 이탈하면 얘는 무조건 손절입니다. 무조건 손절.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 갭으로 띄운 라인, 요 라인이 이제 81,700원 정도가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N자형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86,000원까지도 일단 보이긴 해요. 전고점 구간까지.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다 지워버리고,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하단이 이제 저항대겠죠. 그리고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봉상으로 12일날 말씀드렸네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 저점 이탈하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까지 갈 수 있다 그러는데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얘는 일단 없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날짜 좀 바꾸겠습니다. 일단 하락 후 횡보를 했기 때문에 요 저점을 이탈하면 굉장히 안 좋아요. 저점을 이탈하면 이 하락 후 횡보니까 밀릴 수도 있다라는 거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요 N자형을 잡기 위해서 이제 5분봉으로 가서 요렇게 잡아드린 것 같은데, 요 N자형은 얼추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큰 N자형도 있지만 이제 조그마한 N자형으로 계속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쪽에 이제 마디로 완성했기 때문에 여기서 빠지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이 되지 않을까. 요렇게. 그러니까 65,000원대, 65,000원, 600원, 700원까지 빠질 수 있다. 요 구간이 이제 여기 전저점 이탈하기 전에 요 구간하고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이쪽 구간이거든요. 요게 이제 마지막 N자형이 돼요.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면, 요거는 얼추 좋네요. 요렇게 잡으면 목표치를 줬기 때문에 그럼 요렇게 잡으셔야 돼요. 요렇게. 요것도 얼추 비슷할 것 같은데요, 가격은. 예, 요 구간 65,700원에 800원에서 600원 정도 사이가 이 전저점 이탈하기 전까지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갭으로 띄운 라인 있잖아요. 여기 전저점 이탈하기 전까지 그 정도 관점을 보시고, 더 밑에서 이제 추세대 하단에서 잡는 게 제일 안전하겠죠. 이탈하게 된 경우 손절폭이 제일 짧으니까. 그리고 이평선이 일단 펼쳐져 있기 때문에 얘 거래량만 붙으면 돼요. 그러니까 내일도 이제 거래량이 좀 확 줄면서, 화요일날도 거래량이 확 줄면서 옆으로 살짝 기거나 살짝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니면 내 거래량 싫으면서 그냥 여기 따버리면 되고요. 그럼 일양이익.
아니, 장대 양음양 패턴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내일 기게 되면은 2랑 2흑. 근데 2랑 2흑 치고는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현재 저점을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는 게 낫겠죠. 돌파한 전고점이 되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신풍제약은 요 정도 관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